안녕하세요, 란입니다. 최근에 올렸던 복근 운동 영상 댓글들 중에 척추의 굴곡을 통한 복직근의 수축을 목표로 한 복근 운동들이 척추에 안 좋다는 몇몇 댓글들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복근 운동이 정말로 척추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 과학적으로 알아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선 척추의 굴곡을 사용한 복근 운동이 척추에 해롭다는 주장은 죽은 돼지 시체들을 사용하여 반복적인 척추의 굴곡을 적용하였을 때 추간판 탈출증이 발생한 것을 근거로 외사법을 사용하여 인간의 척추 역시 사용할 수 있는 척추 굴곡의 횟수가 제한되어 있을 것이라는 한 가지 추측에 근거하였습니다. 물론 복근 운동이 척추 건강에 해롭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이러한 기본적인 바탕도 모른 채 단순히 어디서 주워들은 것을 기반으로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선 돼지 시체를 사용한 실험에서 사용된 방법을 살펴보면 근육이 제거되고 체액이 흐르지 않는 상태에서 진행되었기 때문에 온전히 생체 역학에 근거한 방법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뿐 아니라 돼지 척추의 경우 인간의 척추보다 유연성과 가동 범위가 매우 제한적이라는 것입니다. 실험에 적용된 척추 굴곡 역시 보통 인간이 진행하는 복근 운동과 전혀 비슷하지 않은 방법으로 진행되었는데요. 대부분 복근 운동 진행 시 10에서 20회 정도로 구성된 세트를 진행 후 쉬는 시간을 통해 충분한 회복을 위한 시간을 가지는 반면에 실험에 사용된 방법은 수천 번이 넘는 척추 굴곡을 쉬지 않고 적용하였다는 것입니다. 크런치 동작에 사용되는 가동 범위 역시 올바로 진행하게 되면 30도 정도의 굴곡밖에 사용되지 않으며 그중 대부분의 동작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요추가 아니라 흉추에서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척추 굴곡을 사용한 운동이 가져다 줄 수 있는 이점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 굴곡 운동들의 경우 체액의 흐름을 통해 디스크로 다양한 영양소들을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해 적당하게 척추 굴곡 동작들을 사용할 경우 디스크 조직의 재건과 강화에 오히려 도움을 주기 때문에 요추 굴곡 동작에 대한 내성을 증가시켜줄 뿐 아니라 부상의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척추 굴곡 동작들은 척추 모빌리티 향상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여러 연구들에서는 척추 모빌리티의 부족이 허리 통증의 주요 원인들 중 하나라고 알려줍니다. 앞서 크런치와 같은 복근 운동이 해롭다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의 경우 척추 굴곡의 반복 사용 횟수에 있어 제한이 있을 것이라 추측한다는 점을 언급했었는데요. 2003년 브라질의 한 피트니스 전문가는 30시간 동안 총 13만 3,986회의 크런치를 진행하면서 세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세계 최고의 박서들 중 하나인 매니 파키아오는 매일 4,000회 이상의 윗몸 일으키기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전 풋볼 그리고 올림픽 bobsledder 선수이자 MMA 파이터였던 허셜 워커의 경우 12살 때부터 매일 윗몸 일으키기를 진행하였고 고등학교 때부터는 매일 3,500개의 윗몸 일으키기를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모두 척추가 망가져서 고생을 하고 있거나 MRI 검사를 통해 척추의 문제가 발견되었다면 앞서 언급된 척추 굴곡의 반복 사용 횟수의 제한이 있을 것이라는 추측을 뒷받침해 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의 경우를 살펴보면 우리와 같은 일반인들이 기껏 해봐야 가끔 몇 세트씩 진행하는 윗몸 일으키기가 건강한 사람의 척추를 망가뜨려 장애인을 만들 가능성을 뒷받침해주기보다는 오히려 척추 디스크 재건과 회복을 통해 척추 굴곡 동작에 내성이 생기면서 척추를 보호해주고 복부 근력의 강화와 운동 수행능력 발달에 도움이 될 수 있음을 뒷받침해줍니다.
몇몇 사람들은 크런치 운동이 우리의 posture, 즉 자세를 망가뜨린다고 주장하기도 하는데요. 크런치가 복부 근육을 짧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혹은 복부 근력의 과발달로 인해 길항근이 상대적으로 약해지면서 자세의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는 논리를 내세웁니다. 이 논리를 벤치프레스에 적용하게 되면 벤치프레스를 통한 흉근의 과발달로 몸통의 안쪽 돌림 현상이 강하게 작용되기 때문에 벤치프레스 역시 절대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인데요. 사실 이 논리라면 대부분의 근력 운동들을 진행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신체 근력의 불균형의 문제 원인은 전체적인 운동 프로그램에서 찾아야지 특정 종목이 특정 부위를 과발달시키기 때문에 나쁘다고 말하는 것은 그냥 무식한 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퇴행성 추간판 질환의 경우 유전적 요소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척추 관련 질환 고위험군에 속하거나 척추 관련 질환이 있는 경우 척추 굴곡이 사용되는 동작들에 있어서 특별한 주의를 기울일 필요는 분명 있지만 건강한 사람들의 경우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인간의 신체는 생각보다 강인하게 설계되었다는 점을 기억하면서 모든 올바른 자세로 자신에게 맞는 운동들을 적당히 진행하면서 건강하게 득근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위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